안녕하세요. 일반적으로 보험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보험 설계사분들도 보험회사의 고객인데요. 이런 설계사분들은 어떤 보험을 가입을 했을까요? 보험 가입을 과도하게 해서 고정지출이 늘어나면 아무래도 유지를 하기 힘들겠지만 꼭 필요한 보험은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유지를 잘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보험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설계사분들은 현업에 종사하셨기 때문에 아는 것이 많고 내가 필요한 보험이 어떤 건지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설계사분들은 어떤 보험을 준비를 했을까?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 필수 특약이라고 하면 실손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워낙 많이 알려져 있고 실제로 혜택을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실손은 당연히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오늘은 실손 특약을 제외하고 현실적으로 필요한 특약은 무엇이 있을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 흔히들 일배책이라고 하는 특약인데요. 이 특약은 내가 실수로 타인의 신체나 재산의 손해, 피해를 줬을 때 배상 책임을 대신 처리를 해주는 보험입니다. 많은 분들이 청구를 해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누수인데요. 예를 들면 화장실 누수로 다른 집에 피해가 갔을 때, 그리고 또 많이 청구를 해주시는 사례 중에 아이가 친구 집에서 TV 파손을 하는 경우들, 아이끼리 놀다가 다치게 한 경우, 물론 고의성이 없어야겠죠. 그리고 반려견과 산책 중 행인을 문 경우에도 보장이 됩니다. 반려견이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고, 반려견은 나의 재산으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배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전거도 타다가 차량을 파손시킨 경우나 사고로 사람을 다치게 했거나 하는 경우에도 보상이 됩니다. 일반적인 자전거는 보상이 이루어지지만 요즘에는 전기 자전거, 자토바이, 전기 킥보드 이런 자전거를 대신해서 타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런 전동기로 구분이 될 만한 것들은 보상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은 개인당 한 개의 특약을 준비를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비례형 특약들은 일반적으로 중복 가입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일상배상 책임보험, 자녀 배상 책임보험, 가족 배상 책임보험, 이렇게 특약마다 피보험자가 되는 대상, 즉 가족관계에 따라 보상 범위도 가족 간에도 보상이 될 수 있는데, 우리 가족은 가족배상 책임보험 한 개만 가입하면 괜찮은 것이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가족 범위에 속한 두 명이 있다면 본인 부담금 또한 상쇄가 될 수 있고, 말 그대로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이기 때문에 일상에서 흔히 일어나는 경우들이고 고의적이지 않아야 되고 입증이 될 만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청구를 진행을 할 때 등본, 사고경위서, 입증이 될 만한 사진, 견적서, 수리비 영수증, 선변제 확인서 등 입증할 만한 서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대 분리 등 여러 가지 조건들을 보았을 때 가족 전부 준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장 한도가 1억이기 때문에 1억 한도로 보상이 이루어지는데, 피보험자로 해당하는 가족들 다 갖고 있는 경우 각각 1억 한도이기 때문에 두 명이라고 하면 2억, 3명이라고 하면 3억 배상 책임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일배책은 일반적으로 준비를 하실 때 따로 보험을 가입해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보험들을 준비를 하실 때 특약으로 같이 함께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간혹 내가 가진 일배책은 비갱신형 특약으로 준비를 해놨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알아보기 힘들 수도 있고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해 후유장해 특약. 후유장해 특약은 쉽게 말씀드리면 다쳤거나 아픈 후에 후유증이 남겨진 상태를 보고 청구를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십자인대 파열됐다는 분들이 주위에 있으셨거나 수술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이 있을 텐데, 또는 위절제, 난소 제거 등 여러모로 다치셨거나 아프셨던 분들 상태를 확인해서 청구 진행이 가능한데요. 일반적으로 그냥 보험금 청구를 진행을 하시다 보면 보험사에서 청구가 다 됐겠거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후유장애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병원에서 서류를 떼어 청구를 해서 나오지 않는데요. 특약마다 필요한 서류들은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입원을 한다면 입퇴원 확인서, 수술을 했다면 수술 확인서, 이렇게 제출하는 것처럼 후유장애를 청구를 할 때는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아 청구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후유장애 특약을 살펴보면 후유장애는 3%, 50%, 80% 등 다른 특약들이 있지만 당연히 3% 특약으로 준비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죠. 후유장애가 발생했을 때 가입된 금액의 장애율을 곱해 보험금을 지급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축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십자인대 파열로 추후 6개월 뒤 후유장애를 진행을 해서 장애 정도를 판단하여 3%, 5% 이런 식으로 받으실 수가 있으실 텐데, 1억 원을 가입을 했다면 3%, 5%로 가정한다면 300만원, 500만원 이렇게 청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3%, 5% 이렇게 지급이 되는 게 아니라 영구적이냐 한시적이냐 이렇게 분류하는 방식에 따라 보상이 틀려지게 됩니다. 이런 후유장애 특약은 아무래도 상해 위험이 높은 직종이나 활동적인 분, 이런 분들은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죠. 최근 약관을 살펴보면 부위별 보상이 되지만 같은 부위에 똑같이 장애가 남았다, 이전에 산정된 후유장애 퍼센테이지를 제외하고 지급이 됩니다. 이건 생각해보면 당연히 같은 부위는 더 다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준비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죠. 부위별로 장애 지급률이 틀리니까 약관을 꼭 참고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내가 수술을 했다, 어디가 다쳤다, 어디가 아팠다, 이렇게 부위 중 해당하는 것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꼼꼼하게 확인 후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후유장애 특약은 2018년도 4월 이후에 약관 변경으로 인해서 중요한 사항들을 살펴본다면 추간판 탈출로 인한 후유장애인 경우 이전에는 평가기간이 따로 없었으나 약관 변경 후에 수술이나 시술 후 6개월 이상이 지나고 난 다음에 평가를 받게 됩니다. 즉 조금 더 오래 기다려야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팔, 다리, 인공관절 삽입의 경우 이전에는 기능을 완전히 잃었었을 때 지급률 30%였지만 변경이 되면서 심한 장애를 남긴 때에 지급률 20%로 더 적은 보험금을 받게 됩니다. 현재에는 씹어먹거나 말하는 장애에 대해 동등하게 80% 지급률을 적용했으나 씹어먹는 기능 장애는 그대로 80%지만 말하는 기능 장애는 60% 지급률로 떨어졌습니다. 신경계 장애인 경우 판정 시기도 바뀝니다. 이전에는 6개월 지속 치료 후 장애 평가를 하지만 변경이 되면서 12개월 지속 치료 후 장애 평가를 하게 됩니다. 위와 같이 장애율이 낮아져서 보험금이 적어지거나 장애 판정을 받는 기간이 길어져서 보험금을 받기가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변경 후 모든 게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전에는 어지럼증에 대한 장애 기준이 없었지만 변경이 되면서 귀의 평행기능 장애 기준이 추가가 되었고 최초 장애보다 파생장애 합산율이 더 높은 경우 파생장애 합산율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이처럼 약간 변경 사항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유장애 특약은 활동적이신 분들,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제가 청구를 도움을 드리다 보면 연세가 있으신 분들 또한 화장실에서 미끄러져서 골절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들도 꼼꼼히 확인을 해보셔야 할 특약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준비를 하시는 것보다는 적당하게 1억 원 이상 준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특약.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운전자 보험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운전자 보험과 자동차 보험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여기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의무보험인 자동차 보험과 다르게 운전자 보험은 선택입니다. 의무보험으로 가입을 하는 자동차 보험은 대물, 대인, 자차 특약 등 여러 가지 특약들이 있지만 쉽게 말하면 나와 남을 위한 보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사고가 났을 때 차 대 차, 차 대 사람이 부딪히는 경우로 볼 때 차를 수리하는 대물 처리, 치료비, 합의금 등 보상을 해주는 대인 처리를 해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보장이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는 사고가 났을 때 수백, 수천만 원, 그리고 수억 원이 넘는 자동차를 사비로 고쳐줘야 되는데요. 요즘에는 보통 값비싼 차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대물 보상 한도를 높여서 가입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 치료를 위한 자동차 상해, 자기 신체 사고 특약이 있고 본인 차량을 위한 자기 차량 손해 특약이 있는 만큼 나와 상대방을 위한 보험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운전자 보험은 필수 특약으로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자동차 사고처리 지원금 특약이 있는데요. 그 외 특약은 추가로 넣으면 좋겠지만 필수적으로 운전자 보험에서 가입을 해야 하는 특약은 위에 세 가지입니다. 부가적인 특약은 치료비, 차량 시세 손실, 면허 등 보조적인 특약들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특약들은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혹시 12대 중과실 교통사고 아시나요? 12대 중과실 교통사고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으로 규정되어 있는데요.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제한속도보다 20km를 초과하여 가속, 금지 장소에서 앞지르기, 끼어들기 등 금지를 위반, 철길 건널목 통과 시 방법 위반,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무면허 운전, 음주운전, 보도를 침범, 승객 추락 방지 의무 위반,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 의무 위반, 자동차 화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고 운전. 위에 12가지 항목에 해당하는 사고를 냈다면 보험 가입 유무를 떠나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는데요. 만약에 벌금형에 처해지는 경우에 운전자 보험이 없다면 이 벌금을 나의 자비로 내야 됩니다. 당연히 12대 중과실을 떠나서 사고가 나면 안 되겠지만 사고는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무조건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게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해당하는 사건을 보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으로 약식명령을 받았는데요. 약식명령은 정식 재판을 하지 않고 수사 기록만을 검토해서 벌금형을 선고하는 재판 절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벌금형으로 150만 원을 받았는데요. 이런 벌금형도 운전자 보험을 통해서 청구가 가능하고요. 만약 이 약식명령에 이의가 있으면 정식 재판을 청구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고가 나서 조사를 받고 나서 자연스럽게 경미한 사고들은 약식명령으로 처리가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약식명령 처리에도 만약 억울한 점이 있어서 변호사 선임을 통해 나의 이 억울함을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변호사 선임 비용 특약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검경 수사권이 조정이 된 21년 1월 이후로 경찰조사 단계에서 사건이 종결이 가능해짐에 따라 사건 초기인 경찰조사 단계에서의 대응이 중요해진 만큼 초기의 대응을 제대로 못한다면 아무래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죠. 한마디로 말해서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이후 상황이 크게 달라지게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운전자 보험은 법 개정이나 추세에 따라서 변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있게 운전자 보험을 지속적으로 관심과 점검을 통해서 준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전에 가입하신 운전자 보험에서는 경찰 조사가 보상 범위에 해당하지 않지만 현재는 경찰 조사 포함된 변호사 선임 비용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가입한 운전자 보험의 증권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외로 보장 범위, 한도, 선지급 유무 등 운전자 보험에서 체크를 해야 할 부분들이 많은데, 만약 내가 가진 운전자 보험 어떤 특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 여러모로 체크해야 될 것이 많은데요. 대부분 보험을 하나씩은 준비를 해 놓으신 분들도 있고 많이 준비를 해 놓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기준점을 잘 세우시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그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기준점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후유장해, 운전자 보험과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앞으로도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와 객관적인 시선에서 보험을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획을 세우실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